근나씨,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스타게이저라는 동작이에요. 그냥 보기만 해도 살짝 무서울 수도 있거든요.
정말요? 선생님이 벌써 이렇게 말하니까 벌써 겁이 나는데 잘할 수 있겠죠?
그럼요. 저를 믿고 본인을 믿으면 분명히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일단 어떤 동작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No! God, please, no! No!
<laughs> 너무, 너무 유연하신 거 아니에요?
잘 보셨나요?
네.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양손으로 폴을 잡아줄 거고요. 저 마주보고 하세요.
네.
뒤꿈치 up, 복부랑 골반을 폴에 밀착시킬 거예요. 양손 가슴 위치에 나란히 잡아줄 거고요. 그대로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상체를 뒤로 보내줄 거예요. 팔꿈치를 쭉 펴서 허리를 완전히 꺾어줄게요. 근나씨 허리 엄청 유연한데요?
<laughs> 아, 맞아요?
네, 유연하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뒤꿈치 up, 팔꿈치 쭉 펴서 그대로 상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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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힘 좀 빼고 옳지.
아, 허리 아파요.
바로 허리 아파요? 오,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안 쓰던 허리를 써서 <laughs> 허리 아파요.
스타게이져 동작 시작하면 이 정도 허리 꺾으시면 충분히 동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일단 바닥에서 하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오른쪽 다리 우리 climb, 우리 아까 얘기했던 climb 자세, 오른쪽 다리는 climb 자세고요.
네.
왼쪽 오금을 그대로 위로 올려서 걸어줄 거예요. 왼쪽 오금 최대한 위로 걸어주는 게 좋고요. 그대로 왼손을 놓고 상체를 뒤로 백 넘길 건데, 맞아요. 자, 팔까지 최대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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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줄 거예요.
아, 너무 꺾어서 <laughs> 허리 부러질 것 같아요.
너무 꺾었어요? 그 정도로 안 꺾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전 최대한 꺾은 것 같아요.
허리 많이 아파요?
네.
잘하셨어요.
네.
이게 바닥에서 했을 때 지금 느낌 어떠세요?
바닥에 섰을 때는 그래도 뭔가 안정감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제가 허리를 과연 꺾을 수 있을지 걱정되는.
믿으세요.
네.
본인을 믿으세요. 하실 수 있어요. 자, 올라가서 해볼게요.
네.
오른쪽 다리 climb, 왼쪽 다리를 그대로 위로 올려서 위에서 밑으로 접어줘야 돼요. 맞아요. 잘했어. 그대로 오른쪽 다리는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오, 그대로 오른쪽 다리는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오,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오, 저 놀 거예요. 짠! 자, 올라올게요.
와우! 한 번에, 한 번에 성공했어요.
처음이야. 한 번에 성공했어. 너무 잘했어.
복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기본기가 탄탄하니까 역시 동작하는데 그렇게 무섭지 않았죠.
네.
Climb 중요하다는 걸 정말 깨달으신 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이제 혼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혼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혼자 한 번만 더 해볼게.
Climb을 열심히 연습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른쪽 다리 힘 꽉 줄 거고요. 그대로 올라가서 왼쪽 다리 오금으로 잡고 옳지. 와, 근나 씨 이제 폴린이 졸업해도 되겠는데요?
정말요?
너무 잘했어.
<laughs>